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육일 목요일, 음력으로는 사월 스물일입니다.
아래 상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칠십 년대 연변 여러 민족 아들, 딸들은 성류씨처럼 똘똘 뭉쳐 힘써 분발했습니다. 연변 인민들은 용감하게 전진하고 기세 드높이 위대한 힘을 집결하면서 사회주의 현대화 신연변을 전면 건설하기 위해 끊임없이 분투해왔습니다. 연변 조선족 자치주 창립 칠십 주년 기념일 초읽기 백 일을 즈음해 본 프로에서는 자치주 기억이라는 전문란을 내오고 역사의 견증자와 강술자들을 찾아 분진의 세월 속에서 거둔 빛나는 성과와 이야기에 대해 돌이켜보겠습니다.
오늘 첫 순서로 연변 인민이 영원히 그리는 주덕해를 방송해드리겠습니다. 그의 일생은 혁명의 일생이었고 전투의 일생이었습니다. 그는 연변에서 근 이십 년간 전투 사업해오면서 연변을 위해 역사적인 기여를 했고 대중으로부터 친절히 주아바이로 불렸습니다. 그가 바로 로일대 무산계급 혁명가이며 연변 추당위 제일 임 서기인 주덕해입니다.
연길시에서 약 삼십여 킬로미터 떨어진 룡정시 지신진 승지촌에서 주덕해는 소년 시절을 보냈습니다. 주덕해 생애 전람관에는 그가 굳은 의지로 간고분투하며 공산주의 원대한 리상을 부단히 추구했던 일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덕해는 본명이 오기섭이고 천구백십일 년에 러시아 원동 지역의 한 빈곤한 조선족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천구백이십 년 그는 어머니를 따라 당시의 화룡현 수동촌으로 이사왔는데 지금의 룡정시 지신진 승지촌입니다. 청소년 시기였던 주덕해는 이곳에서 조기 공산주의 사상을 접수하게 됐습니다. 천구백삼십일 년 스무 살밖에 안 됐던 그는 영광스럽게 중국 공산당에 가입했습니다. 그 후 그는 군중 발동, 근거지 개척, 무장병력 확충 등 반일 투쟁 사업에 적극 뛰어들어 조직의 신임과 현지 군중의 깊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一块儿缅怀我们延边州委第一任书记朱德海同志啊，他也是我们延边第一任的州长。一个是政治建设，一个是经济建设，另外一个从民族团结这三方面啊，跟大家谈谈朱德海同志在延边做的贡献啊。那么从一九四九年开始呢，朱德海就提出来要建立延边区域自治这种行政体制，在中央啊，对于朱德海同志的认可也非常高。
승지촌 촌민위원회 서쪽에는 푸르싱싱한 소나무의 엄호하에 주덕해 조각상이 우뚝 세워져 있습니다. 손에 책을 들고 미소를 짓고 있는 모습인데 마치 무엇을 회억하는 것 같기도 하고 또한 사람들에게 오늘의 행복한 생활은 어렵게 이루어진 것임을 알려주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追寻着先辈的足迹，记者又来到了位于延边大学北侧的小山。拾级而上，苍松翠柏傲然挺立，一座朱德海纪念碑昭示着延边各族儿女对建州功勋的爱戴与铭记。
천구백삼십사 년부터 주덕해는 동북, 연안과 모스크바를 전전하면서 한편으로는 혁명투쟁에 참가하고 한편으로는 막스 레닌주의, 모택동 사상을 학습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이 투항하자 주덕해는 연안 조선혁명군정학교를 따라 동북으로 와서 동북민주련군 의용군 제삼 지대 정위를 맡았고 형제부대 배합해 비적소탕, 군중동원, 후방근거지 건립, 공고 등 임무를 맡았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삼월 주덕해는 길림성 연변공서 전문인원과 중공 연변지방위원회 서기직을 맡았습니다. 그해 유월 주덕해는 전국 정치협상회의 준비회의에 참가하고 제일 기 정협 전국위원회 위원으로 당선됐습니다. 당의 민족정책의 깃발 아래 천구백오십이 년 구월 삼일 연변조선족 자치구가 창립됐고 주덕해가 중공 연변조선족 자치구위원회 서기, 자치구 주석으로 당선됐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십이월 자치구는 자치주로 변경되고 주덕해가 자치주 당위 제일 서기, 주장, 연변군분구 제일 정위, 주정협 주석 등 직무를 맡게 됐으며 또한 길림성 부성장직을 맡았습니다.
朱德海同志能够根据我们延边的自然资源现实情况，因地制宜地发展我们延边的农业。他就引设计出来啊，古洞河引水工程，那也就是决心让流往松花江的古洞河水流入海兰江，有效地解决了当时海兰江流域两千多公顷的缺水问题。啊，不但如此，还使两千五百公顷的旱田变成了水田，保了延边优质大米它的延续。
자치주 창립 초기 주덕해는 멀리 앞날을 바라보며 미래를 계획했습니다. 그는 군중을 동원해 황산조림을 진행하고 황폐한 비탈에 과수를 재배했으며 계곡에 언제를 쌓고 룡정과수 농장과 대소과수 농장을 건설함으로써 연변에 자체로 생산하는 과일이 없던 역사를 결속지었습니다. 주덕해는 민족공업을 발전시키는 데 깊은 중시를 돌려 농기계 공장, 방직 공장, 알루미늄 제품 공장, 고무 공장 등을 건설해 초보적인 규모를 갖춘 민족공업 체계를 형성했습니다. 그의 직접적인 주도하에 천구백사십구 년 연변대학 연변문예사업단이 연이어 설립됐습니다. 그 뒤 연변농학원, 한어사범학원, 재무학교, 예술학교 등 중고등 전문학교와 주내 각현의 조선족, 한족 고급 중학교도 육속 건설됐습니다.
화룡 진달래 통영공항 대상이 일전에 건설을 재개했습니다.
화룡 진달래 통영공항 대상 시공 현장에서 불도저, 도로 로라, 굴착기 등 시공 기계들이 분망하게 오가며 공항 활주로 기초를 다집니다. 작업 일꾼들은 마스크를 착용하고 서로 배합하면서 일사불란하게 시공 작업을 펼칩니다. 화룡 진달래 통영공항 대상은 총 투자가 오억 오천여만 원이고 부지 면적이 오십칠 헥타르입니다. 공항 류형은 국내 일류 통용공항이고 비행구 등급은 이 비, 운영 비행기 류형은 운 십이 및 그 이하 류형의 통용 비행기와 각 류형 직승기, 기타 소형 비행기입니다.
因疫情原因，合龙金达莱通用机场整个建设进程受到了一定影响。但疫情结束后，指挥部立即召开会议，对施工计划进行了重新调整，严按照严严格按照质量要求，保质保量的完成建设任务。呃，按照现有按按明年的施工计划，确保项目正常竣工验收。
화룡 진달래 통용공항은 연길공항, 장백산 공항의 중요 보충으로 건설된 후 우리주 나아가 전성물류, 관광에 필요한 새 공중편리 통로를 열어 우리주 항로 산업의 공백을 메우고 지역 투자 환경을 개선하고 지방경제 발전을 진작시키게 됩니다.
自项目开工建设以来，我们紧锣密鼓的筹备施工任施工任务，目前已经完成了机场前期的建设任务。呃，至今呢，我们投入了施工人员一百余人，呃，相应的施工机具呃上百余台。后期呢，我们将为施机场的建设投入更多的力量，呃，也祝愿机场早日投入运营使用。
아래 간고하게 분투하고 사심없이 헌신해야 하란 제목으로 된 인민일보 논평을 간추려 방송해드리겠습니다. 글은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길은 걸어야 만들 수 있고 사업은 해야 이루어질 수 있으며 성공은 분투해야 거둘 수 있습니다. 중화민족 위대한 부흥의 중국 꿈을 실현하려면 한 세대 또 한 세대 뜻이 있는 청년들이 계속해서 분투해야 합니다. 완강하게 분투하고 간고하게 분투하며 끊임없이 분투하는 것은 중화민족이 끊임없이 생장하고 번성하는 동력 원천입니다. 중화민족 위대한 부흥의 중국 꿈을 실현하는 로정에서 광범한 청년들은 원대한 포부를 안고 분투자가 되어 신시대 신천지 속에서 포부를 펼치고 공을 세우고 업적을 쌓으며 조국과 인민과 시대에 부끄럽지 않은 답안지를 바쳐야 합니다. 길은 걸어야 만들 수 있고 사업은 해야 이루어질 수 있으며 성공은 분투해야 거둘 수 있습니다.
신시대 광범한 청년들은 오직 조국의 대지를 누비면서 중국 정신을 발견하고 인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마음으로 시대의 맥박을 느껴 조국과 인민에 대한 정감을 학업의 전 과정에 관통시키고 사업 추구에 융합시켜야만이 위대한 리상의 꿈을 쫓는 사람이 될 수 있고 위대한 사업의 생력군이 될 수 있습니다. 청춘들은 간고분투 속에서 부단히 연마해야 하고 청년들은 간고분투 속에서 기량을 연마해야 합니다. 광범한 청년들은 인생 지향을 분투 동력으로 전환하고 기꺼이 영원히 녹슬지 않은 나사못이 되려는 분투 품격으로 자신의 포부와 격정을 보여주고 친근한 땀방울로 인생과 사업의 장래를 개척해야 합니다. 분투는 청춘의 가장 아름다운 바탕색이고 행동은 청춘의 가장 효과적인 연마 과정입니다. 신시대 광범한 청년들은 인민 입장에 확고히 서서 강국 위협에 투신하고 간고분투의 전진 자태를 시종 유지한다면 조국과 인민이 수요하는 곳에서 반드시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을 것입니다.
백 일 령위법 도전, 아름다운 새 연변 통행 연변 조선족 자치주 창립 칠십 주년 경축 주제 활동이 오늘 주공안국 교통경찰지대에서 가동됐습니다. 연변 조선족 자치주 창립 칠십 주년 경축 제반 활동이 안전하고도 질서 있게 개최되고 평안하고 원활하며 조화로운 교통출행 환경을 마련하기 위해 주정신문명건설지도위원회 판공실, 공청단 연변주위, 주응급관리국, 주정무봉사 및 디지털화 건설관리국, 주공안국 교통경찰지대, 연변 라디오 텔레비전 방송국에서 공동 주최한 백 일 령위법 도전 아름다운 새 연변 통행 주제 활동이 오늘 가동됐습니다. 활동은 오월 십팔일부터 이십오일 사이 공개적으로 신청 인원을 모집했는데 운전수 천오백이십 명이 문명출행 본보기 되기 도전 활동에 참여해 자각적으로 과속운전, 피로운전, 신호등 위반, 적재량 초과, 음주운전, 강행 추월 등 문명하지 않은 행위를 배척하게 됩니다.
把这个出车文明驾驶、安全驾驶、礼让行人贯彻到整个过程当中，成为这次活动活动当中的一个佼佼者，带动全全行业都能为这个交通安全做出自己应有的贡献。
백 일 령위법 도전에 신청 참여한 운전수들은 자각적으로 중화인민공화국 도로교통안전법을 준수하고 자원적으로 사회 감독을 접수하게 됩니다.
挑战百日零违法活动，呃，周期比较长，呃，一百天。我们在这个过程当中，呃，会增加一些小规模的抽奖活动和一些相关的节目来填充，会随时的，呃，随随时的公布违法淘汰名单。
文明交通是城市文明的重要体现，争做新时代的好司机啊，是我们全社会的召唤。
交通安全呢，从我做起，从现在做起啊！让我们共同携起手来，遵规守法，安全行车，进一步创造啊人人参与、全民共建、社会共治的良好文明交通环境，为延边朝鲜族自治州啊成立七十周年做出贡献。
우리 주에서 이미 대면적 벼 모내기 작업을 시작한 가운데 모내기가 유월 상순에 끝날 예정입니다. 목전 우리 주 벼 모내기 작업이 고봉기에 들어섰습니다. 이양기가 논에서 오가면서 모내기 작업이 분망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목전 전주 각지에서는 농민들을 인도해 유리한 시기를 다잡고 썰매질을 하고 모내기 진척을 다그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주 벼모는 대부분 사엽 일심기에 들어서 자람새가 좋습니다. 전문가는 모내기 작업 시간이 모종의 성장 일수와 일평균 기온에 따라 결정되는데 모종 성장 일수가 삼십에서 사십 일에 달하고 삼엽 일심기에 진입했으며 일평균 기온이 섭씨 십칠 도에 도달하기 오 일 전이면 모내기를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插秧时啊，深度是一到一点五公分左右，把根系部分入泥就可以了，不要超过两厘米。密度呢是建议九乘四到九乘六寸之间啊，合理调整插秧机的取苗量。
올해 우리 주 벼 모내기 작업 면적은 사만 헥타르에 달하며 유월 초에 전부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插秧后呢，及时上护苗水促返青，水深呢是五厘米左右，啊，防止那个秧田晒干。插秧后啊，及时补苗，确保田间基本苗数合理。施用除草剂啊，必须保证稻苗已经彻底返青后再再打除草剂。
길림성 보택생물의약유한회사에서는 어제 오전 연길시 적십자회를 통해 연길시 교육회 통해 방역물자를 기부했습니다. 기부식에서 연길시 교육국 관련 책임자가 방역물자를 받았고 애심기업에서 연길 교육사회에 준 크나큰 지지와 사심없는 봉사에 총심으로 되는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번 애심 기부는 연길시에서 교정 전염병 예방통제 사업을 잘하는 데 있어서 일정한 도움이 됐습니다.
嗯，针对这次这个教育口全面复学，嗯，作为医药行业呢，我们考虑到呢孩子复学之后的安全问题，所以呢这次捐赠了是价值四十五万元五百件的免洗手凝胶抑菌剂，是为这次的这个嗯全面复学保驾护航。
就普泽药业，它已经经过我们就是红十字啊，延吉市红十字向我们延吉市市政府支持了三次，这是第三批进行这个防疫物资的捐赠。不论是在疫情期间，还是在这个复工、复学、复产这个期间，都给了我们市政府很多的支持。
올해 전염병 상황이 발생한 이래 연길시에서는 적십자회를 통해 천이백여만 원에 달하는 사회 기부 물자를 받았습니다.
연길시 적십자회에서는 더 많은 애심 인사들이 기부 행렬에 가입할 것을 바랐습니다.
我们本着公开透明啊的原则，向呃大家呃展示我们整个这个捐赠的流程，包括我们捐赠的物资也是不隔夜啊，不不及时发放到这个所有的这个疫情这个一线。
전염병 예방 통제 단계적 성과를 공고히 하고 전염병 상황의 반등을 방지하고자 우리 주에서는 주, 현시 양급 기관, 사업 단위와 국유기업 사업일꾼들을 기층에 보내 상시와 전염병 예방 통제 사업을 적극 지원했습니다. 지금까지 전주적으로 당원 간부 이만 팔백이십구 명이 기층을 지원했고 이들로 사업팀 천이백칠 개를 모아 주민 주거단지 천구백오 개를 피복시켰습니다. 안도현 로후 주거단지 개조 대상이 일전 질서 있게 공사를 재개했습니다. 올해 안도현에서는 로후 주거단지 열아홉 개를 계획 건설하게 되는데 건물 스물세 동, 주민 천여덟 가구와 관련됩니다. 계획 개조 건축 면적은 팔만 천오백 평방미터입니다. 연길시 정품거리 경관 승격 공사는 연변조선족 자치주 창립 칠십 주년 경축 중점 건설 공사 중의 하나로 장백산로, 하남거리, 역전거리, 연서거리, 국자거리, 애단로 이북, 연남로 양측의 거리 린접 건물 여든세 동에 대해 개조를 실시하게 됩니다. 이 공사는 올해 사월 이십오일부터 시작됐고 목전 전체 시공 작업이 질서 있게 진행되고 있으며 올해 팔월 이십일 전에 완공할 계획입니다. 오늘 연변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더 많은 뉴스 정보는 연변뉴스 애플리케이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